네, 저희 보게끔 미니스트리에서 지금 여기 선교한국하고 협력하면서 오늘 특별한 분들이 혹시 또 누가 나와 계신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야, 이렇게 많은 선교 단체들이 있었냐. 저쪽에 모퉁이돌 선교회, 혹시 오늘 모퉁이돌 여기서 사인회 해가지고, 아, 이삭 목사님 안녕하세요.
네. 네, 지금 오셔도 돼요.
많은 분들이 이삭 목사님을 정말 존경하고 사랑하는 걸 제가
성경, 성경을 가까이 하고 그 삶을 살아가노라면 순종하는 걸 배우게 되고, 순종하는 걸 배우다 보면 주의 뜻을 이루어 가게 되는 그 삶을 살아간 것 뿐이에요.
아멘. <laughs> 성경을 가까이 하고, 네, 그리고 삶으로 살아내시면서 순종하는 거. 오늘 큰 청년들 교훈 두 권을 받았습니다. <laughs> 모퉁이돌 기억해 주십시오. 목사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